겨울에는 따뜻하게 무스탕 자켓 따뜻하고 이쁨. 루메코23 오버핏 무스탕 J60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루즈핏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실제 착용해본 결과 퀄리티가 뛰어나고 보온성도 우수해 추운 날씨에 적합합니다. 또한 지퍼와 버튼이 튼튼하게 제작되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털이 다소 날리는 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훌륭한 제품입니다. 겨울 아우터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TMBM 하이넥버클 오버핏 남녀공용 무스탕입니다. 이 제품은 2023년도에 제조된 최신 아이템으로 폴리에스터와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따뜻함을 자랑합니다. 하이넥 디자인이 목을 잘 감싸주어 겨울철에도 포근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무스탕의 오버핏 스타일은 편안함을 주며 다양한 체형에 잘 어울립니다. 블랙과 브라운 색상 옵션이 있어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 다만 일부 리뷰에서는 주머니 깊이가 얕다는 의견이 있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스타일과 기능성을 겸비한 훌륭한 겨울 아우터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난닝구 세키프 무스탕 자켓입니다. 겨울철에 적합한 이 자켓은 고급스러운 라이트 베이지와 브라운 색상으로 제공됩니다. 100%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보온성이 뛰어나며 드라이 클리닝이 권장됩니다. 프리 사이즈로 다양한 체형에 맞춰 착용할 수 있고 허리와 소매 부분의 조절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다만 약간의 무게감과 높은 가격대가 단점으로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스타일과 기능성을 갖춘 겨울 아우터로 추천드립니다.